시작. 안녕하세요, 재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재경이 친구 효정이입니다.
<laughs> 아, 아이고, 뭐야, 야, 이거 바지 보여보여. 오늘은 어, 요청이 엄청 많았던 무쌍 메이크오버고요. 제 친구는 무쌍이고 진짜 얇게 거의 진짜 나노 단위로 진짜 조그마한 속쌍 있어요. 살짝 보여주세요. 속쌍 자랑해주세요. <laughs> 예, 이만큼 있으십니다.
보이나? 아,
제 친구, 저는, 저희는 고등학교 친구고, 이 친구 지금 회색 옷을 입고 있어서 그런데 평상시에 warmtone이에요. warmtone 화장이 되게 잘 어울리는 친구라서 제 스타일대로 무쌍 makeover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첫 번째로 눈썹 정리를 해줄게요. 눈썹은 이미 너무 예쁘게 나기는 했는데 살짝 일로 와보시죠. 약간 눈을 이렇게 해줘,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어, 어.
눈 떠야 돼.
근데 내가 봐도 makeover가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왜냐면 내 얼굴은 사람들이 많이 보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솔직히 내 얼굴 화장하는 건 다 거기서 거기란 말이지.
어느 정도 아니까.
음. 자, 이렇게 눈썹 정리를 해줬고 토너로 얼굴 한번 닦아줄게요. 수분크림 발라줄게요. 살짝. 야, 피부 너무 좋은데?
좋다고?
응. 그때 그 동생 피부만큼 좋아.
진짜?
진짜. 광나, 광. 특히 이마. 이마. 뽕! <laughs> 이 친구는 지금 보면은 약간 피부가 좋은데 생기가 좀 없어요. 음. 그래서 이거 로즈 색깔, 로즈빛 또는 매직 스타터 써줄게요. 음. 자, 이렇게 좀 생기 있게 핑크빛 음. 베이스를 발라주시고, 그 다음 정샘물 스킨누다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친구 피부가 좋아서 많이 바를 필요 없이 소량만 한 다음에 어, 도포를 해줄게요. 아, 진짜 파데를 바를 이 의미가 없는 피부인데. 피부가 너무 좋네. 이렇게 소량만 도포를 해주시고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주시고, 친구는 다크서클이 조금 있는 편이어서 어, 컨실러를 오늘 두 가지 써줄 건데 베네피트 보잉 컨실러, 요거는 약간 요렇게 살구빛, 핑크빛 돈 요런 컨실러라서 다크 전용으로 쓰기에 좋고, 나머지 잡티는 블랙 컨실러로 가려줄게요. 이렇게 다크 부분에 이렇게 해주고, 컨실러를 할 데가 진짜 없다. 피부가 너무 좋아버려.
자, 이렇게 컨실러까지 해줬고요. 눈 밑에가 조금 밝아지니까 훨씬 인상이 좀 더 화사해 보이고, 눈썹은 그리기 전에 이 친구 눈썹 자체가 워낙에 까맣다 보니까 쉐딩 팔레트에서 가장 옅은 이런 컬러 두 개 섞어서 베이스 바탕을 조금 만들어줄게요. 아, 무쌍 화장 진짜 오랜만에. 자, 이렇게 베이스를 먼저 만들어 놓고 클리오 킬브로우로 눈썹은 이 친구가 원래 자체가 일자인데 일자 중에서도 그냥 일자가 아니라 약간, 약간 이렇게 억울 <laughs> 일자야. 이렇게 눈썹이 이래.
음,
그래서 이거를 좀 억울한 일자 말고 그냥 딱 예쁜 일자로 만들어줄게요. 오, 완전 good good. 아, 눈썹은 이런 식으로 어, 이게 원래 친구 눈썹이라고 치면 여기 밑에 라인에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빼줬고, 여기 부족한 여기 살 쪽, 이쪽을 조금 더 채워서 완만한 일자형으로 만들어줬어요. 이런 모양으로 양쪽 눈썹을 이렇게 완성을 해주고, 그 다음 요 브로우 카라를 사용해서 이 친구의 까만 눈썹을 어, 화사하게 만들어줄게요. 계속 클리오야. 요즘 클리오 거 영상이 너무 많이 있어.
근데 클리오가 좋긴 좋은 것 같아.
음, 이렇게 눈썹결 반대로 한번 해주시고 원래대로. 이렇게 숱 많고 까만 눈썹은 자, 아예 안 그리고 눈썹결 살려서 투명 마스카라로 막 여배우 느낌으로 살려줄 게 아니라면, 이렇게 그릴 거라면 이렇게 갈색 브로우카라를 필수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가 약간 브릭 브라운 같은 톤이 되게 잘 어울리는 눈이 얼굴이어가지고 어, 오늘은 요거 벨라 팔레트, 셀레피트 벨라 팔레트 사용해줄 거고요. 가장 먼저 요 컬러랑 요 컬러 두 개 섞어서, 이 친구도 보면은 눈이랑 눈썹 사이가 굉장히 멀어요. 저랑 비슷하게 되게 먼 편이고, 일단 무쌍인 경우에는 베이스부터 약간 진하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이렇게 딱 뭔가 딱 딱 이런 느낌 감아주시고, 이런 식으로 여기 존은 여기까지는 올라와야 됩니다. 넓고 약간 뒤트임 해주듯이 뒤로 뒤로 많이. 그때 그 화알못 동생이랑은 완전 정반대 상황이에요. 그 친구는 쌍꺼풀이 도톰하게 있으면서 눈썹이랑 눈이 상당히 가까웠고, 이 친구는 쌍꺼풀이 없으면서 눈썹이랑 눈이 멀고, 이런 분들은 약간 여기를 완전 다 채우는 건 아니더라도 조금 거의 눈썹에 가깝게 이 면적을 좀 많이 없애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마저 두 개를 더 섞어서 눈 위로 크게 떠주시고, 무쌍인 분들은 여기 밑에까지 음영을 다 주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눈을 약간 사방팔방 다 확장시켜준다는 느낌으로 음영을 위아래로 다 줘야 돼. 그 다음에 포인트 컬러로 이 컬러랑 이 가운데 이 컬러 두 개를 묻혀서 쌍꺼풀 라인에 발라줄 거예요. 쌍꺼풀 라인이 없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눈을 뜨고 눈을 세게 떠보세요. 음, 세게 떴을 때 여기 이렇게 들어갈락 말락하는 이 지점, 여기 가짜로 쌍꺼풀을 가상으로 만들어 봤을 때 생길 만한 한 요 정도 라인. 대부분은 아까 발랐던 거에 한 이분의 일 정도로 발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브릭 브라운으로. 어, 예쁘다. 잘 어울린다. Good, good. 음, 눈 위로 크게. 여기 언더도 여기 중앙 부분 정도까지는 와주세요. 저번에 그 쌍꺼풀 있는 친구 할 때는 중앙까지 안 오고 거의 끝에서만 놀았는데 약간 무쌍인 분들은 한 중앙 부분 정도까지 이렇게 와주시고, 어, 이런 식으로 약간 음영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작업입니다. 틴 컬러를 이렇게 묻혀서 가루 날림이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아까 토너가 살짝 발라져 있었던 그 화장솜 같은데 이렇게 살짝 눈을 뜬 상태로 눈을 여기까지는 커 보이게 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잡아주시고, 여기를 너무 다 채워버리면은 스모키 화장처럼 될 수가 있어서 이렇게 해서 가운데는 살짝 비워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눈 앞에 떠봐. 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눈을 뜨고 가이드라인을 이런 식으로 잡은 상태에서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는 조금 비워두고 앞과 뒤 위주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제가 요즘 되게 좋아하는 요거, 요거 아시죠? 레어카인드 글리터. 요거를 여기 눈두덩 중앙 이 빈 부분은 요 글리터로 채워주는 거예요. 너무 예쁘다. 글리터로. 오! 야야, 너무 예쁘다. 글리터로 이렇게 채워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를 위해서 제가 야심차게 준비한 요 스틱 섀도우가 있는데, 어, 어. <laughs> 자, 약간 요런 색깔이에요. 요런 색을 애교살에 쓸 거예요. 왜냐면 여기에 괜히 밝은 거를 쓰는 것보다는 이렇게 약간 색감 들어간 걸 써줘야지 눈이 다 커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애교살에 발라주기 전에 애교살을 살짝 그려줘야죠. 이렇게.
난 그게 안 생기던데?
<laughs> 어, 됐어, 됐어.
한번 조금만 더. 응. 됐어, 됐어.
됐어?
어.
<laughs>
봐봐. 생겼어. 자, 이게 이렇게 해서 이게 잘 안 생기시는 분들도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laughs> 하다 보면은 생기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어, 뭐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여기 딱 그려졌습니다, 지금. 애교살 부분에 이거를 눈 이렇게 크게. 이게 진짜 예뻐. 어, 너무 예쁜데? 어, good good. 어, 이렇게 애교살 부분에 여기, 여기 이렇게 지금 발라줬거든요. 음. 제가 무쌍 콘텐츠를 찍게 되면은 꼭, 꼭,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무쌍이라고 아이라인을 디립다 두껍게 그리지 말라는 거예요. 진짜 공감하지?
응,
내가 진짜 제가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던 게 저는 이 말 할 자격이 있어요. 왜냐면은 무쌍으로 저도 이십 년을 살아왔어요.
그치.
근데 무쌍 콘텐츠를 볼 때마다 너무 속이 답답했던 게 저렇게 아이라인 두껍게 그리면 진짜 이상해. 그치?
어,
어, 진짜 답답해. 이거는 무쌍 콘텐츠가 아니야 라고 생각해서 내가 언젠가 뷰티 크리에이터가 되면은 저게 아니라고 말해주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진짜 아예 속쌍마저도 없고 진짜 핵 무쌍 그런 사람들은 그래 약간 그 브아걸 가인 언니처럼 두껍게 살짝 그려주는 게 맞는데 이 친구처럼 진짜 약간 약간 나노 단위에 <laughs> 나노 단위에 어, 살릴 수 있는 속쌍이 조금이라도 있는 무쌍이라면은 아이라인을 절대 두껍게 그리는 게 아니고요.
응,
일단 점막은 채우는 건 맞아요. 점막은 채워줄게요. 여기 봐주시고 이렇게 들어서 속눈썹 사이사이를 잘못 채워버리면은 그 나노 단위로 있는 속쌍마저도 안 보여. 그치? 알지 알지? 속눈썹 사이사이를 채우는 게 아니라 이런 경우에는 여기 들어서 보이는 이 점막 여기 살 부분 위주로 대신에 눈 앞머리는 도톰하게 그려주세요.
알지, 알지.
이 점막에서 연결된다는 느낌으로 꼬리를 정말 얇게 샥 빼주는 거야. 꼬리를 얇고 길게. 아, 나 옛날 화장 나온다. 아, 나오고 있어, 나오고 있어.
어, 나와.
감 다시 찾았어. 여기 점막과 이어져서 이렇게 얇게 그리는 거예요. 두껍게 그리지 마시고. 눈 앞머리는 살짝 도톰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들어서 여기에서 연결되게끔. 자, 여기도 보시면은 이렇게 두껍게 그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게끔 아주 얇게 그려줬고요. 뷰러는 셀프인 거 아시죠? 네, 열심히 해보세요.
바짝?
바짝! 눈 뜨던 여기서 포인트! 뷰러는 진짜 속쌍이거나 무쌍이신 분들은 눈두덩이에 거의 붙을 정도로 하는 게 진짜 포인트예요. 네. 완전 이렇게 거의 제이컬. 어, 잘했어. 잘했어, 효정아. 이거야, 이거야. 어, 진짜 너무 잘한다. 바짝. 어. 어, 이 친구가 뷰러를 이렇게 했어요. 진짜 중요해요. 뷰러 진짜 중요해요. 그 다음에 진짜라는 말을 몇 번 하는 거야, 진짜.
아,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또 진짜라고 했어. 아, 자, 그 다음에 어, 아이라인 그려준 거를 풀어줄 건데, 풀어주는 것도 아까 그 진한 그걸로 해주고 밑에 봐주시고 아이라인을 살짝 쿵 풀어주면서 아까 했던 아이섀도우랑 조금 연결을 해주면서 이렇게 끝에. 그 다음에 이것도 진짜 중요한 작업입니다. 이 토니모리 붓펜 라이너로 해서 한번 다시 밑에 봐주시고 이렇게 들어서 여기 부분부터 아까 그 아이라인을 얇고 정확하게 한번 다시 빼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이라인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한 아이라인을 살짝 얇게 이렇게 빼주시고요. 정말 정말 또 정말 중요한 마스카라. 뷰러로 빡세게 찝어놨으면 그거를 위아래로 아주 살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역시 눈 한번 크게 떠주시겠어요? 이렇게 롱컬링 한 번만 했는데도 이렇게 거의 속눈썹이 붙인 수준으로 쌍꺼풀이 생길랑 말랑 진짜 이렇게 될랑 그래요.
쌍꺼풀, 쌍꺼풀 생겼어.
<laughs> 나머지도 진짜 마스카라는 혁신 상품이야, 이거는.
진짜.
마스카라 없이 못 살아. 눈 이렇게 크게. 와, 장난 아니야. 인형 같아, 인형 같아.
오,
여기 한번 봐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일단 롱컬링 한 번만 바른 거고 이게 마스카라 끝이 아니고 이것만 발라도 이렇게 눈이 이렇게 세상 세상 커집니다. 이거 진짜 꼭꼭꼭 필요하고요. 그 다음 요거 어, 볼륨 컬링 해줄게요.
볼륨?
속눈썹이 어, 숱이 없거나 아무리 해도 이제 마스카라로 도저히 커버가 안 된다 하시는 무쌍분들은 어, 아예 속눈썹을 자연스러운 걸 붙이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이 친구는 어, 갖고 있는 속눈썹 자체가 좀 되게 풍부한 편이라서 이걸 최대한 살려주는 중인데 어, 속눈썹을 아예 붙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눈 이렇게 크게. 자, 이렇게 눈이 진짜 세상 세상 커졌죠?
오, 대박.
장난이 아니죠? 해주시고, 자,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해주고 나서 이런 버건디빛 이런 펜슬 라이너로 눈 이렇게 크게 떠주시고 언더 점막을 이렇게 살살살 채워주세요. 비교를 한번 해줘야 돼서 이렇게 눈 크게, 응, 이렇게 어. 보면은 여기 언더 점막을 채운 부분과 안 채운 부분의 차이가 확실히 있어요. 언더를 블랙으로 채우면은 너무 진해 보이고 이런 버건디빛, 이런 버건디빛 라이너로 언더 점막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언더 점막을 이런 버건디빛으로 꼭 채워주시고 블러셔는 요거 제가 좋아하는 쓰리씨 로즈 베이지 바르겠습니다. 이 친구도 이제 얼굴형을 싹 보면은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얄쌍한 편이어서 여기가 조금 더 통통해 보이면 예쁠 것 같거든요.
음,
가로로 발라줄게요. 이 발색 진짜 잘 된다, 정말. 발라주시고 가로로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아까 썼던 파데로 하시거나 아니면 들고 다니는 쿠션으로 해서 약간 조금 더 수정 봐야 될 부분 같은 곳을 조금 쿠션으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런 데를 특히 눈 밑에 eyeshadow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루가 당연히 조금 있어요. 이런 데를. 그 다음 이제 하이라이터를 해줄 차례인데 하이라이터는 요 여기 C존은 스틸라로 해줄 거고 코 부분은 요 펜티뷰티 해주겠습니다. C존 스틸라. 얘는 펄이 막 두드러지진 않고 광채가 많이 나. 여기 입술 위에 코는 펜티뷰티로. 코 시작 부분이 약간 여기부터 시작되는 편이라서 콧대를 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여기를. 아, 여기 하는 순간 진짜 존예가 돼버렸는데? 이렇게 코 하이라이터를 해주시고 제가 제일 자신 있는 쉐딩, 코 쉐딩이고요. 코 쉐딩은 이렇게 뭐 원하는 색깔 섞어서 어, 이 친구 코 특징은 코가 되게 얄쌍해요. 얄쌍해서 콧대를 여기를 막 이렇게 깎아줄 필요는 없는데 코가 시작 부분이 원래는 보통은 여기부터 시작해야지 이제 좀 예쁜 라인이 되는데 여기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여기를 콧대 만들어줘야 돼. 그리고 여기 끝에를 많이 쳐서 코가 짧아 보이게끔. 여기가 제 종류 여기가. 턱 쉐딩. 턱 쉐딩도 보면은 이 친구는 여기가 조금 길이가 짧아 보이면 예쁜 스타일이라서 여기는 많이 안 쳐도 되고 여기 위주로. 오늘 클렌징 꼼꼼히 하셔야겠어요.
음.
음. 요거 가장 진한 요 쉐딩 컬러로 헤어라인을 좀 만들어줄 거고요.
그 다음 친구를 위해 야심차게 제가 어제 딱 골라놓은 픽해놓은 요 립이 있어요. 아, 이거를 단독으로 바르지 말고 이 친구 입술을 보면은 지금 약간 오버립을 해주면 좀 예쁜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오버립 할 때 또 이 오버 스머지 lip. <laughs> 오버립 할 때는 광고 아니에요.
광고 멘트다, 진짜.
오버립 할 때는 내 돈 내산, 내가 돈 주고 샀다. 어, 오버립 할 때는 오버 스머지 립을 발라줘야 돼요. 자, 오버하고 싶은 부분까지 <laughs> 발라요, 일단. 얘가 진짜 요물이라니까. 얘로 아무리 연장을 시켜서 발라도 티가 많이 안 나. 아주 자연스러워. 약간 원래 갖고 있는 입술보다 지금 굉장히 많이 발리는 느낌이 확 들지, 너도.
음.
<laughs> 어, 여기 내 입술 아닌데. 하고. 오버립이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일단 이렇게 베이스로 아주 옅은, 망쳐도 전혀 티가 안 나는 것 같은 그런 베이스를 무조건 해주시고요. 음파 해주시고. 해주고 나서 이 제가 이제 친구한테 진짜 찰떡일 것 같았던 이 컬러를 안쪽에다가 음파. 아, 너무 예뻐!
아, 오, 깜짝이야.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너무 예뻐. 얘 진짜 대박이야. 음파 해주시고 이렇게 끝에를 스머징은 면봉이나 손으로. 자, 너무 예뻐. 입술까지 발랐더니 난리, 난리 파티가 났어요. 너무 예뻐요. 자, 이 상태에서 어, 옷이랑 헤어랑 액세서리까지 다 하고 오겠습니다.
음.
짠! 아, 너무 예뻐. 내가 하고도.
대박적이다. 어.
와, 이거 진짜 너무 예뻐. 진짜로. 일단 가르마를 아까는 오 대 오였는데 약간 이렇게 했고, 그리고 약간 레이어드 컷은 아니지만 레이어드 컷 느낌으로 가운데를 헤어를 살짝 이렇게 한번 딱 끊어준 느낌으로 헤어를 해줬고, 이 귀걸이도 저희 구독자님이 저 선물로 주셨던 귀걸이도 제가 귀를 못 뚫어가지고 어, 제 마음을 친구한테 <laughs> 귀걸이라도 해봤어요. 너무 잘 어울리지 않나요? 진짜? 아, 진짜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너무. 진짜 마지막으로 요약 정리 딱 하나 해드리자면은 눈화장 포인트는 아이라인 두껍게 그리지 말아라.
음.
음. 만약에 갖고 있는 쌍꺼풀이 있다면 그거를 진짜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아주 얇게 싹 빼고 블렌딩이 중요하고, 진짜 중요한 건 속눈썹입니다. 속눈썹. 속눈썹을 눈두덩이에 붙여두듯이 아주 그냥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제이컬로 바짝 아시죠?
니은자.
어, 니은자, 니은자 이렇게 옆모습은 웃기되 앞모습은 예쁠지어다.
음, 진짜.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그래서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